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우리는 오늘 대한민국의 법치가 바로 서는 것을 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렇죠? 어, 작년부터서 종북 세력들, 이 좌파 세력들이 연합작전을 펼쳐서 대한민국의 법치를 무너뜨리고 자유민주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저 김정은이한테 이 대한민국을 넘겨주기 위해서 모사를 꾸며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뒤흔들고 없는 죄를 만들어서 덮어씌우고 그 죄를 성립시키기 위해서 삼성 이재용 부회장을 뇌물 공여죄로 기소해서 오늘 결국 선고 공판이 있는 그러한 날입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삼성이 대한민국 경제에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가. 삼성이라는 기업이 대한민국에 존재해서 국민들 경제에 기여하고 반대급부로 삼성이 얻은 건 뭐가 있겠는가? 삼성 경영주가 사익을 취한 건 또 뭐가 있겠는가? 생각해 봅니다. 결론은 삼성은 애국 기업입니다. 대한민국 경제에 정말 지대한 영향력을 미치는, 앞으로도 대한민국 경제를 계속해서 리더하고 국민 경제에 크게 부흥할 그런 기업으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 때에 이병철 회장을, 또 정주영 회장을, 또 포천에 포천을 세우고 이런 대한민국의 굵직한 기업을 세우면서 박태준 회장 등을 통해서 대한민국 경제를 이끌어갈 기업을 세우면서 이분들이 비양심적으로 사리사욕을 채울 수 있는 분들이 아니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대한민국 경제를 이끌어갈 기업들을 세우고 이 기업들의 백년 대계를 위해서 기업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다 만들어주고 열어주고 지원해서 오늘날 대한민국이 세계 경제 십 위로 부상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문재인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재벌 해체라는 명분으로 기업들의 환경을 무너뜨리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재용 부회장이 삼성이라고 하는 거대한 군함을 끌고 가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죄 없는데도 이분을 구속 기소해서 공판하는 이러한 엄청난 과오를 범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쯤에서 만약에 오늘 재판부가 무죄 석방하지 않으면 삼성 임직원 모두가 거리로 뛰쳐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삼성 임직원 모두가 거리로 뛰쳐나와서 무너진 법치가 바로 세워질 수 있도록 저항운동을 시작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